야옹. 야옹 있네. 아우, 잘 놀아요, 유성이. 어, 야옹 어디 갔어? 멍멍이 어디 갔어? 아, 우리 친구도 잘 노네. 어, 야옹 있어요. 어, 어, 멋있어. 어, 이렇게 던져봐. 던져. 어. 와, 와, 와.
음, 아유, 잘 노네.
<laughs> 어, <laughs> 어, 친구도 잘 놀아요.
음, 친구 잘 논다.
야옹, 어, 유성이 잘 노네. <laughs> 어, 잘하네, 우리 유성이. 잘해요. 어? 어, 친구 저 낙엽 밟을런다. 응? 친구도 잘 노네. 유성아, 야옹 예전에 찾아봐. 야옹, 야옹. 와, 친구 잘 논다.
아, 잘 논다. <laughs> 어? 야, 눈에 다 익었다. 어? 유성아, 할아버지랑 놀러 가자. 어, 김유성, 할아버지랑 놀러 가자.
어, 잘해.